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제 전남친은 찢어지게 가난한 집 아들이었어요. 원래는 그럭저럭 사는 집안이었다는데 어느 날 남친 엄마가 시름시름 아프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이 병원 저 병원 다녀가며 안 해본 치료가 없었는데도 아무런 차도가 없었대요. 교회 가서 안수기도도 받아보고 절에 가서 유명한 스님에게 돈 퍼주며 맡겨도 보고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써봤지만 소용없었대요. 알고 보니 남친 엄마가 앓고 있던 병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신병이었고 남친 아빠는 그 충격으로 일도 때려치고 어떻게든 자기 아내 치료하려고 미친 사람처럼 전국으로 돌아다녔다고 해요. 결국 집안은 풍지박살이 나게 되었고 하나뿐인 누나와 남친은 친척들이 도와줘서 겨우 학교를 다니는 상황에 놓여버렸습니다. 유난히 침울한 표정인 남친은 은근히 여학생들에게 인기남이었어요. 저희 고등학교는 남녀공학이었는데 수업 시간만 끝나면 하나둘 여자애들이 남친에게 쪽지며 음료수며 간식들로 자기들 마음을 표현했는데 사실 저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당시 제게는 가장 친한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집이 어마어마하게 부자라는 소문에 그 친구는 딱 봐도 귀티가 줄줄 흘렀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메이커로 도배하고 다녀서 시기하는 애들도 많았습니다. 반대로 졸졸 따라다니며 뭐라도 얻어먹을 거 없나 기웃거리는 애들도 여럿 있었어요. 저랑 남친, 그리고 제 절친까지 저희 셋은 같은 반이어서 조금씩 서로 친하게 되었고 2학년 역시 같은 반으로 배정받았는데 그때부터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 친구에 비해서 저희 집은 아주 평범 그 자체였습니다. 아빠는 일반 회사원이셨고 엄마는 보험일을 하셨는데 형제라곤 저와 언니 한 명 이렇게 있었죠. 이런 서로 다른 환경 탓에 유난히 같이 붙어 다니는 저희 세 명에게 친구들은 어떻게 친해져도 그렇게 골고루 만났냐고 놀리곤 했답니다. 한 명은 엄청나게 가난하고 한 명은 그냥 보통이고 나머지 한 명은 돈이 남아 돌 만큼 부자인 조금은 별난 조합으로 만나기도 참 힘들 텐데 말이죠. 그런데 늘상 그렇듯 남자 한 명에 여자 두 명이 친하게 지내면 문제가 생기기 마련인가 봐요. 바로 이성으로 좋아하는 감정입니다. 저랑 남친은 고2가 끝날 무렵 제 고백으로 사귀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바로 제 절친이 남친을 오래전부터 마음에 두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한참이 지나고 나중에 알았는데 제가 남친을 이성으로 느끼기 전부터 좋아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와 남친이 사귀면서도 우리 세 명은 매일 붙어 다녔거든요. 그런데도 전혀 그런 눈치를 못 챘었죠. 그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절친은 어느 날 외국으로 유학을 가서 연락이 뚝 끊어졌습니다. 처음 한두 달은 메일을 주고받고 톡도 하면서 연락을 하고 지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답장도 없고 카톡도 응답을 안 하길래 그저 궁금해하기만 했었네요.
저랑 남친은 누가 봐도 예쁘게 잘 사귀는 커플이었습니다. 사귀기 시작하고 둘 다 성적이 좋아져서 주위 친구들이 사기 커플이라는 별명을 붙여주기도 했거든요. 그렇게 둘 다 같은 대학교에 진학을 했고 남친은 장학금까지 받을 정도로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근데 대학교 2학년 땐가 외국으로 유학을 갔던 그 절친에게 연락이 왔고 저는 뛸 듯이 기뻤습니다. 이따금씩 생각이 날 때면 너무도 그리웠던 친구였거든요. 오랜만에 만난 그 친구는 여전히 자신감이 넘치고 더욱이 외국물까지 먹어서 그런가 사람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친구 말로는 학교 생활이 너무 지겨워 한 학기 쉬려고 들어왔다고 하는데 정말 부러웠어요. 그 후로 우리는 다시 열심히 붙어 다녔습니다. 남친도 엄청 반가워했고요. 근데 친구는 유학 가서 자기가 얼마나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았는지에 대해서만 지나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하자면 제 절친은 그리 예쁜 얼굴이 아니에요. 여자인 제가 볼 때는 그냥 평범하다고 생각했는데 남친이 예전에 그러더군요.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말은 바로 해야 한다고 하면서 제 절친 얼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했던 말이 마치 심해에 사는 물고기 같다고 하길래 제가 막 화를 낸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친구 얼굴에 대해서 그렇게 말할 수 있냐고 말이에요. 그때 아마 화가 나서 며칠 동안 말도 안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 친구는 자기가 얼마나 연애를 많이 하고 다녔는지 자랑을 하면서 거기서는 자기 얼굴이 먹히는 얼굴이었다며 계속해서 자랑을 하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제 친구가 못생겼다고는 생각 안 했고 또 저렇게까지 말하니까 그런가 보다 했죠. 왜 그렇잖아요. 우리도 외국 사람들 얼굴을 판단하는 기준이 완전히 다르듯이 외국에서는 제 친구가 매력적인 얼굴인가 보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밝혀진 거지만 모두 거짓말이었고요. 그렇게 제 친구는 딱 한 학기 정도를 저희와 살다시피 했네요. 오전이면 미리 저희 학교에 와 있습니다. 지금 기억은 안 나는데 외제차를 끌고 와서 저희를 기다렸다가 같이 수업도 듣고 수업 마치면 맛있는 거 먹으러 여기저기 안 가본 데가 없어요. 그 친구 덕분에 평소라면 엄두도 못 냈던 비싼 음식 많이도 얻어먹었습니다. 한 번은 동해 바다 보러 가자면서 주말에 아무 계획도 없이 셋이서 출발한 적이 있었는데 호텔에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비싼 해산물이며 회, 대게 등등 아주 원 없이 얻어먹은 적도 있어요. 물론 저도 가끔씩 사기도 했죠. 비싼 건 아니지만 저는 학교 근처에 저렴하지만 맛집으로 소문난 곳만 골라서 친구에게 3번 정도 얻어먹으면 제가 한번 사고 그랬네요. 남친은 예전부터 워낙 힘들게 사는 거 저나 제 친구도 알고 있었기에 딱히 사주겠다 말도 안 했지만 아마 남친이 쏜다고 했어도 저희 둘 다 말렸을 겁니다. 그리고 친구는 돌아갔고 남친은 군대를 갔죠. 진짜 외로웠어요. 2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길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힘든 건 남친을 기다리는 것보다 주위에서 치근덕대는 선배, 후배 남자들이었어요. 남친이 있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군대 가고 몇 개월 지난 시점부터 은근히 대쉬를 하는데 아무리 거절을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냐는 상스러운 말까지 하면서 접근을 하더라고요. 진짜 짜증나고 혐오스러웠어요. 저는 졸업하기 전에 다행히도 제 전공을 살려 광고회사의 홍보부에서 인턴으로 근무하게 되었고 남친이 제대할 무렵 제 친구 역시 완전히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학교 졸업하고 자기 아빠 회사에 들어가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친구 아빠는 유명 페인트 회사 임원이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남친이 제대하고 저희는 또 같이 어울려 다녔네요. 물론 저는 출퇴근을 하는 처지였던지라 자주 함께할 수가 없었지만 남친과 그 친구가 가끔씩 만나는 거 이상하게는 생각 안 했습니다. 오히려 제가 바빠서 남친 챙겨주지도 못하는데 너라도 챙겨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른다고 말했을 정도로 멍청했네요. 그게 전부 제 친구가 남친에게 작업하는 거였는지도 모르고 말이에요. 제가 바보 같기도 했지만 실제로 인턴이라는 게 일하는 거 보고 나중에 잘릴 수도 있고 정말 열심히 해서 능력을 입증해야 정식 직원이 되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남친과 제 친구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신경 쓸 겨를도 없었고요. 눈코 뜰 새 없이 일하던 저는 결국 정식 채용이 되었고 그때쯤 남친도 졸업할 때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저는 남친도 졸업하고 사회인이 되면 제대로 연애다운 연애를 하게 되겠구나 기대가 컸죠. 원래 한쪽이 직장을 다니고 한쪽이 학생 신분이면 시간적이던 금전적이던 맞는 게 없어서 데이트하기도 좀 힘든 면이 있어요. 그런데 졸업하기 한 달 전 남친은 제게 이별 통보를 하더군요. 거의 7년을 사귀었는데 아무런 이유도 안 알려주는 겁니다. 그냥 이제 그만 만나자고 하는 남친이 저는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뭐 때문이냐고, 내가 무슨 잘못을 했으면 말을 해달라, 그래야 고칠 거 아니냐 하면서 아무리 떼를 쓰고 울며 매달려봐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남친의 마음은 제가 모르는 새 확고해져 있었고 그렇게 저희는 헤어졌어요. 제 친구에게 다 털어놨더니 친구는 제게 남친 욕을 하면서 그냥 그런 놈 잊으라고 되게 쉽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후로는 정말 지옥이 따로 없었네요. 이별의 아픔은 말도 못하게 커져가는데 직장은 다녀야 하고 이제 막 정식 채용돼서 더 열심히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회사에서 일하면서도 자꾸 딴 생각을 하게 되니 수시로 혼나면서 다녔네요. 지금 생각해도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어느 정도 잊었나 싶다가도 남친과 관련된 뭐라도 하나 떠오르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밤새도록 오열하는 날이 부지기수였습니다. 딱 3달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사람 구실하면서 생활할 수 있게 되는 데까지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제 친구는 제게 잘 헤어졌다는 식으로 자꾸 말을 하는 겁니다. 남친 가정형편까지 들먹이며 지지리도 가난하게 큰 사람들이 이상하게 가슴속에 한이 많다며 그냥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남자를 만나야 한다며 그래야 별탈 없이 잘 살 수 있다고 하길래 한 번은 제가 막 화낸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겨우 마음을 조금 추스렸다 생각한 그때 이상한 소문이 들리더라고요. 그건 헤어진 남친의 결혼 소식이었습니다. 대학교 때부터 저와 남친을 잘 알던 친구 몇 명이 제게 알려주기를 남친이 몇 달 후 결혼한다는 소문이 퍼졌다는 겁니다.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무시하려고 했는데 그 결혼 상대 이름을 듣고 난 다음 정신이 번쩍 들었네요. 그 이름은 바로 제 절친의 이름이었어요. 저는 당장 제 친구에게 찾아갔습니다. 이러이러한 소문이 돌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거냐고 하니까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는 겁니다. 뭔 개소리냐고 하니까 일단 남친과 결혼하는 건 맞다네요. 하지만 저랑 헤어지고 난 다음에 가까워진 거라고 절대로 자기 때문에 우리 둘이 헤어진 건 아니라고 변명을 하대요. 전 다리에 힘이 풀리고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 친구와 헤어진 남친이 결혼을 한다니요? 어떻게 저를 이렇게 기만할 수가 있나 싶어 확 자살이라도 해서 평생 행복하지 못하게 방해라도 할까, 아니면 유서 써놓고 다 보는 데서 복수라도 할까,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어요. 하지만 최종 결론은 여기서 나서봐야 저만 병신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참았습니다. 귀 닫고 살다 보면 잠잠해질 날이 오겠지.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좀 오랜 기간 사귀다 헤어진 것뿐이다. 그리고 하필이면 내 절친과 결혼을 하게 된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일 뿐이다. 나는 괜찮다. 나는 아무 잘못 없다. 이렇게 계속 되뇌었던 것 같네요. 그런 식으로 스스로 최면이라도 걸어야 간신히 정신을 잡고 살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4달 정도 지났던 것 같아요. 시간의 힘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것 같아요. 결코 괜찮아질 것 같지 않던 제 마음도 어느새 안정을 찾아가더라고요. 하지만 또 한 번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일이 생겼습니다. 저를 매정하게 차버리고 제 친구에게 갔던 남친에게 전화가 온 겁니다. 모르는 번호였어요. 전 남친인 걸 알자마자 끊으려고 했더니 잠깐만 잠깐만 그러길래 저도 참 미련하게도 끊지를 못했습니다. 남친은 처음엔 잘 지냈냐, 미안하다 하면서 자기 다음 달에 결혼한다는 이야기를 하더군요. 전 어차피 갈 생각 없다. 그게 용건이면 전화 잘못 걸었다 했더니 글쎄 이 미친놈이 아직도 저를 사랑한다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를 잊을 수가 없다는 남친은 자기가 결혼을 하더라도 저와 만남을 유지하고 싶다는 게도 안 웃을 소리를 하더군요. 저는 당장이라도 찾아가서 그 인간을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얼마나 나를 우습게 보면 결혼하기 한 달 전에 이런 전화를 하나 싶었죠. 하지만 곧 머리는 차가워졌고 그 짧은 시간에 저는 최대한 머리를 굴려봤어요. 다 잊어주고 내 갈 길 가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마치 남친을 아직도 잊지 못한 것처럼 여지를 남기며 바로 통화를 녹음하기 시작했죠. 자기 모든 말이 녹음이 된다는 사실도 모른 채 남친은 저를 설득하기 위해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다 실토하는데 알고 보니 제 친구가 한국에 완전히 돌아온 후로 계속 들이댔나 봐요. 가뜩이나 제가 일하느라 바빠서 시간이 없으니 종종 둘이 만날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좋은 바나 고급 식당에 데려가 돈 자랑을 했답니다. 거기다 곧 졸업하는 남친에게 자기 아빠가 임원으로 있는 회사에 넣어주겠다며 지속적으로 유혹을 하는 제 친구에게 남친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네요. 그리고 그렇게 친구의 돈맛에 마음이 약해졌을 때 마침 지원했던 회사들로부터 불합격 통지를 받고 결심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참고로 남자친구를 변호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비록 남친 말로는 실수였다고 하지만 그게 어디 그날 하루 이틀 만에 이루어진 일이겠어요. 돈 많은 친구에게 지속적으로 마음이 흔들린 순간들이 쌓이고 쌓인 결과겠죠. 아무튼 남친은 부잣집 사위가 되고 장인의 도움으로 취업까지 보장받은 상황에서도 저를 잊지 못하겠다며 비록 돈 때문에 물고기처럼 생긴 여자와 결혼하게 되었지만 도저히 여자로 안 보인다. 진짜 너만 괜찮으면 결혼한 후에도 가끔씩 만나고 싶다. 라고 사정사정을 하는 겁니다. 뭐 platonic love 같은 걸 원하는 건 아니겠죠. 어차피 원하는 건 뻔하지 않겠어요? 결혼 생활은 돈 많은 친구와 하고 저는 그저 육체적으로 즐기는 관계가 되어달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마음이 흔들리는 척하며 전남친이 하는 말들을 모조리 다 녹음을 했습니다. 그리곤 나도 미련이 남아있는 게 사실이다. 그렇게라도 다시 만나고 싶다라고 대답을 했더니 남친은 뛸 듯이 기뻐하더라고요. 왜 안 그렇겠습니까? 돈 많은 물주 와이프와 몰래 즐길 수 있는 예쁜 첩까지 생겼으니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저는 지금까지 녹음된 내용만 가지고도 충분히 이 자식 미래를 난장판으로 만들 수 있겠다 만족하고 끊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 쓰레기 같은 놈이 당장 만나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만날 거냐고 물어보니 지가 잘 가는 모텔 이름을 대며 거기서 보자고 하길래 알겠다고 했어요. 잔뜩 흥분된 목소리의 남친은 앞으로 지 인생에 어떤 일이 생길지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저요? 옷도 안 갈아입었습니다. 조금 기다리니 왜 안 오냐고 자기는 벌써 도착했다며 방호수와 함께 문자가 오길래 저는 가는 중이라고 해버렸죠. 그러면서 나도 너무 보고 싶다고 하면서 사진 좀 보내달라 했더니 글쎄 이 미친놈이 벗은 사진을 보내주는 겁니다. 속으로 아주 개망신당하려고 생쇼를 하는구나 싶었네요. 그 다음 수순은 뻔하죠. 녹음 파일 정리하고 사진까지 첨부해서 제 친구한테 보내줬어요. 그리고 저와 남친을 아는 지인들, 특히 입이 많이 가벼운 사람들로 몇 명 추려서 다 보내줬습니다. 딱히 남친이나 제 친구한테 욕을 하거나 원망하는 말은 아예 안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비참해지고 구질구질해지잖아요. 딱 깔끔하게 녹음 파일, 사진만 보내고 둘 다 차단해버렸네요. 그 뒤는 예상 가능한 범위 내였고요. 그 둘의 결혼은 물 건너가고 제 친구는 충격을 받았는지 다시 해외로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남친은 한동안 연락이 안 된다고 하다가 얼마 전에 소식을 들었는데 지방에서 택배 일한다는군요. 아무 관심도 안 생기고 신경도 안 쓸 거라 더 깊게 알아보지는 않았습니다. 완전히 제 마음에서 지워버렸거든요. 요즘 저는 일만 하며 지내고 있어요. 최근에 승진도 했고요. 이 정도면 나름 커리어 우먼으로 멋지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남친이랑 계속 잘 돼서 결혼이라도 했다면 이런 성공적인 삶은 꿈도 못 꿨겠죠? 제 친구한테 고맙다고 해야 할까 봐요. 아무튼 제 파란만장했던 연애 스토리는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되었지만 혹시 또 모르죠. 훨씬 더 좋은 남자를 만나게 될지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